안녕입니다. 사실 여러분, 영상을 안 올리는 사이에 아주 아주 많은 책상의 변화가 있었는데요. 제가 영상을 왜 안 올렸냐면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부산 여행, 오타쿠 여행도 갔다 오고 뭐 이것저것 오타쿠 여행을 다녀왔는데 영상 <laughs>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까 편집할 때 제가 재밌는지 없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왜냐면 너무 계속 보고 있으니까 편집하느라. 그래서 그 영상을 다 날려버렸어요. 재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정말 오랜만인데요, 여러분. 지금 어떻게 많이 변했냐면 제가 어디까지 찍었는데 대전 갔다 왔을 때니까 그때 이후로 아주 많은 걸 샀다고 봐야겠네요. 먼저 이쪽에 요 리본걸 하츠네 미쿠 피규어가 도착을 했고요. 이 꼬구마도 샀던 걸 보여드렸나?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요 귀여운 캔마, 이거 이름은 뭔지 모르겠네. 이것도 있고 캔누이도 있습니다. 요거랑 요거랑 교복 룩업이랑 한 번에 같이 판매를 해가지고 일괄 판매를 그렇게 해서 샀습니다. 그 사이에 제가 윈브레 아주 아주 원래 윈브레를 좋아했지만 이렇게 윈브레 관련된 게 좀 더 늘었고, 이쪽으로 보면 루루도 화이트 바니걸 미쿠가 있고요. 여기 부타 안경 미쿠가 있고 이 아래 이렇게 있고, 뿌치버스 이것도 서울 갔다가 한 번에 우메미야를 뽑았는데 공댐이 지려요. 지금 무슨 흉터가 <laughs> 대칭으로 있네? 이거는 대전 갔다 와서 샀구나. 아 맞아. 이것도 대전 갔다 와서 샀고 여기는 그대로고 여기 <laughs> 이나리자키 존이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캔마를 뛰어넘는 게 아니고 캔마부터 시작된 이 하이큐 사랑이 이나리자키 애들을 매우 사랑하게 되어버린. 그리고 여기 다 유배 같고요. 이나리자키 존이 생겼습니다. 이쪽에는 키타상이랑 아츠무 포징 피규어가 있고 이 왕코프 쌍디 피규어랑 이거 쌍둥이 오네무탄 있고 뒤에 쌍둥이 아크릴 보드도 있고요. 여기는 이 뭐라 해야 돼? 아츠무 이렇게 <laughs> 아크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 위에 있는 현수막은 가차로 뽑은 거. 그리고 오늘은 이따가 쌍둥이들 스무사무 룩업이 온다고 합니다. 뭐 이쪽은 그대로고요. 그리고 <laughs> 아이고야. 뭐 이렇게 됐어요.
많이 달라진 건 없고 그때 피규어, 대전 갔을 때 샀던 요거랑 요 포징 피규어도 요렇게 있고 요 뿅코레랑 나머지는 원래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마지막에 어땠는지. 그리고 이 비쿠아는 새로 들어온 게 맞고 이 교복 룩업이랑 엄마한테 새해 선물로 받은 캔마 룩업, 유니폼 룩업이 있고 지금 이 위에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 위에는 여러분 히로아카 완결이 났잖아요? <laughs> 한국 정발돼서 이제 완결을 부정할 수도 없는 <laughs> 이거는 42권 특장판입니다. 아크릴 플레이트랑 아크릴, 이거 미소 아크릴이랑 그리고 여기는 유어넥스트 미도리야 피규어가 있고 요 위에는 토도로키 피규어랑 미도리야 피규어 그리고 제가 이름을 <laughs> 대충 붙여준 월담 피규어입니다. 아, 월담 아크릴. 그리고 하츠네미쿠 누들스토프가 있습니다. 이 위쪽에는 귀여워라 나루코양 피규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각으로 촬영을 해보면 이런 느낌이라네요. 이렇게. 아, 맞아! 서울 갔다가 이 바보짱 키링을 샀어요. <laughs> 정말 귀여운 바보짱. 바보짱 핑크색을 샀습니다. 저는 어차피 그 네코마 아니면 이나리자키인데 네코마 빨간색도 거기서 팔긴 했지만 저는 핑크를 샀습니다. 그냥 핑크가 예쁘니까, 핑크를 좋아하니까. 아무튼 바보짱도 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제 책상에서 쭉 둘러보면 이런 느낌이겠네요. 이렇게 돌리면 이런 느낌입니다. 뿌이 광각이기 때문에 하하하 아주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사실 이 위에 힐악존이 좀 마음에 안 들고 아크릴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근데 제가 히로아카 아크릴을 안 사요 잘. <laughs> 왜냐면 비율이 너무 쓰레기 같고 미도리 맨날 옷 이상한 거 입히고 토도로키 맨날 런닝 셔츠 입고 있고 <laughs> 어쨌든 뭐 이런 상태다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뭐냐면요. 다음 주에 또 대전을 가요. <coughs> 아, 목이 맨다. 또 대전을 가게 됐는데 또 오타쿠 투어를 하러 이번엔 대전 그리고 전주도 함께 갑니다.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. <laughs> 그리고 이따가 알라딘 택배가 2개가 오거든요. 그것도 같이 뜯어봅시다. 진짜.
아주 귀여운데 <laughs> 제가 팔이 진짜 짧은 편이거든요. 키에 비해서. 키도 크진 않지만. 근데 제 팔에도 조금 딱 맞는 정도의 소매 길이에요. 긴팔 원숭이신 분들이 입으신다면 소매가 짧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옷을 진짜 관심이 없어서 잘 안 사는데 마음에 듭니다. 다음! 아. 고정이 안 돼, 왜? 고정이 되라고 나온 거? 저건데. 아니, 이거랑 아니, 아츠무만 이렇게 <laughs> 너덜너덜 보로보로 아츠무 데스네. 빨리 빨리 뜯어 뜯어. 짠! 아츠무와 오사무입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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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버려. 빨리 빨리. 나 피규어 깡 진짜 오랜만에 지났나? 그래도 한 달 만인 것 같은데? 아! マジかわいいです。すげえ。 <laughs> 귀여워. 사진 찍고 싶은데? すげえ。かわいい。
빨리 뜯어봐야지. <laughs> 아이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츠무. <laughs> 어떡해. 진짜 귀엽다. 자, 오사무. <laughs> 뭐랄까, 아츠무가 조금 더 만두 같네. 뭔가 원래 조금 더 불만 있는 표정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걸까. <laughs> 아래 목을 합칩니다. 목을 합치고 짠! 아츠무와 오사무. 정말 귀엽다. <laughs> 둘이 조형이 다른 부분이 눈색이랑 입 모양밖에 없는데 어쩜 이렇게 다르지? 아츠무는 한쪽 입꼬리가 좀 더 피식 웃고 있고 오사무는 고루고루 빙그레 웃고 있고. 공댐은 사실 저는 공댐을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는 스타일이라 진짜 켄마 룩업이 공댐이 심할 수밖에 없는 그 머리카락 때문에 그랬는데 얘네는 괜찮네. 아주 귀엽죠. 아, 귀여워. 뭐야 니네? 응? 뭐냐고. 뭐냐고 이렇게 귀엽냐고. 뭐냐고 너네. 어쩌란 거지라는 표정이네. 제가 켄마의 교복을 귀여워! 진짜 순해 보인다. 이 옆에 있으니까 켄마. 켄마의 교복을 바디를 뽑아서 입혀보겠습니다. 룩업은 또 이런 맛 아닙니까? 근데 얘네가 짱디들이 얼굴이 좀 더 목이 어레! 목이 좀 빡빡하게 돌아가네? 네코마 <laughs> 잘생겼다. 우리 쯔무. 교복 입은 쯔무. 네코마 고교 교복 입은 쯔무. 그리고 이것도 사무도 입혀봐야지. 에? 뭔가 무서운 소리가. 오, 사무 잘 어울리는데? 오. 네코마 고교 교복을 입은 사무. 귀엽다. 진짜 잘 어울리네. 그치만 야, 역시 자기 목일 때 제일 잘 돌아간다고. 이 귀여운 사람들 뭐예요? <laughs> 어머나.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. 진짜 귀엽다. 어떤 쌍둥이가 이렇게 귀엽지요? 대답하세요! 대답하시라고요. 망고프 피규어를 잠깐만. 엽.
<laughs> 귀여워. 잠깐만요. 이 오나무탄까지 두면 완벽한 쌍둥이 한상 차림. 귀엽다. 아주 귀엽습니다. 저희 집에 이제 룩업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얘네가 여섯, 일곱 번째 친구들이네요. 귀여워. 갯마도. <laughs> 아니 너무 큰 사이즈가 왜 좀 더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야? 왜 그런 건지 설명해 줄 수 있어, 갯마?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알라딘에서 <laughs> 요런 애들이 왔답니다. 어이, 친구 사이 좋네. <laughs> 으악, 으악. 알라딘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